네, 반갑습니다. 올로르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키움 영웅문 HTS에서 만든 지표, 신호, 강세약세 이런 패턴들을 MTS에서 똑같이 사용할 수 있어요. 영웅문 S샵이죠. 여기 똑같이 사용할 수 있는데, 초보분들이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한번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제일 먼저 하실 일은 아마 여러분들이 HTS 사용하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뭐 지표라든지 신호 수식, 신호 같은 거 다 만들었을 거예요. 맞죠? 자, 먼저 차트에서 마우스 우측 버튼 클릭하면은 차트 환경 설정이 있습니다. 그 메뉴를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 이 화면 뜰 거예요. 영웅문 S샵 내보내기 있죠? 영웅문 S샵 내보내기예요. 이걸 클릭하시면 사용자 지표 내보내기가 있어요. 이걸 클릭하시고 확인하면, 자, 일단 1단계는 마무리입니다. HTS 할 거는 끝난 거예요. 자, 그 다음부터 자, 지금 이제 잘 보세요. 자, MTS의 지금 차트에 들어가면, 자, 우측 상단에 점 3개 있죠? 한번 눌러보세요. 자, 누르면 뭐 있습니까? 사용자 지표 내려받기가 있어요. 메뉴에. 이걸 클릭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가지고, 자, 아래 보시면 내려받기 있죠? 내려받기를 클릭하세요. 예, 가져오시겠습니까? 내려받기요. 자, 이제 아까 전에 보냈던 그 지표 신호들이 다 이제 폰에도 저장되어 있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걸 써야겠죠. 자, 여기서 이제 뭐 차트에서 1봉부터 한번 해볼게요. 다 똑같으니까요. 1봉 이제 1 클릭해 놓고, 자, 옆에 톱니바퀴 있죠? 네, 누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보조지표, 뭐 신호 검색, 강세, 약세 이렇게 있어요. 자, 제일 먼저 그러면 쉽게, 자, 보조지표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보조지표에서 맨 밑에 보시면 사용자 지표라고 있어요. 맞죠? 네, 클릭. 자, 여기가 아까 전에 내보낸 거 있죠? 내보낸 거. 여기 다 따라오는 거예요. 이 중에 여러분이 쓸만한 거를 이렇게 체크하셔가지고 쓰시면 돼요. 이렇게 체크하고 쓰시면 돼요. 자주 쓸만한 거는 가짐지표로 즐겨 체크할 수도 있고요. 이걸 체크하면은 여기 생기겠죠. 맞죠? 예, 해제합니다. 이렇게 해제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세팅하고 저장 누르시고, 다음 신호 검색이에요. 우리가 쓰는 뭐 매수라든지 이런 신호 있잖아요. 사용자 검색 들어가시면 쭉 내려보시면 저는 이제 메가 매수거든요. 이거 체크해가지고 쓰시면 돼요. 아마 이 신호가 한 6개 정도가 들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꼭 필요한 신호만 넣어가지고 사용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하시고 저장 누르시면 돼요. 자, 강세 약세 패턴. 자, 우리가 최근에 만든, 자, 군밤존이죠. 군밤존. 예, 우리가 만든 그 패턴을 한번, 자, 예를 들어 골드빔이에요. 골든빔. 자, 골든빔, 데드빔 해가지고 저장 누르면, 자, 지금 이 화면 아까 약간 달라졌죠? 이 하늘색이 데드빔이고, 자, 이 노란색이 골든빔이에요. 예, 골든 크로스 났을 때. 자, 이걸 다시 그러면 다른 걸로 군밤 좀 바꿔볼게요. 톱니바퀴 누르시고 강세 약세 들어가셔가지고 사용자 강세 약세 쭉 내려보시면, 자, 군밤존 입구 컷 있죠? 이걸 체크하시고, 자, 저장.
이제 바뀌었죠. 자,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되게 쉽죠? 이거를 일봉 아니면 뭐 주봉 다 세팅하셔야 돼요. 똑같이. 아시겠습니까? 자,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 HTS와 MTS도 거의 비슷하게 지표와 신호 이런 것들을 같이 사용할 수 있으니까 매매하시는데 훨씬 더 편하실 겁니다. 자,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